창세기 41장 1절부터 읽겠습니다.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하숫가에 섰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하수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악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와 하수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하숫가에 섰더니 그 흉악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쇠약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쇠약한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 마음이 번민하여 보내어 애굽의 술객과 박사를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 꿈을 고하였으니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가 오늘날 나의 허물을 추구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자기 징조가 있는 꿈이라. 그곳에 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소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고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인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하고 그는 매어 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낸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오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바로에게 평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하숫가에 서서 보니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하숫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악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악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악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찐 소를 먹었으나 먹은 듯 하지 아니하여 여전히 흉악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쇠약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쇠약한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술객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보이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고하되 바로의 꿈은 하나이라. 하나님이 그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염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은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이라. 그 후에 올라와 과연 파래하고 흉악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고하기를 하나님이 그 하실 일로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기근으로 멸망되리니 후에는 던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였습니다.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치리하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국중에 여러 관리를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 관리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그 각 성에 적치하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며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을 예비하시면 땅에 이 흉년을 인하여 멸망치 아니하리이다. 바로와 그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이 감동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내 백성이 다 내 명을 복종하리니 나는 너보다 높음이 보좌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로 애굽 온 땅을 총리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며 무리가 그 앞에서 소리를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로 애굽 전국을 총리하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고 하고 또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애굽 땅 바로왕 앞에 설 때에 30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흉년에 토지 소출이 심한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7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축하되 각 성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 중에 저장하며 저장한 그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을 낳아 곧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 낳은지라. 요셉이 그 장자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로 나의 모든 고난과 나의 아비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였다 하셨다 하며 차자의 이름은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로 나의 수고한 땅에서 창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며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식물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주리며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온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땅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애굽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이 내용은 바로가 꿈을 꿨는데 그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이제 이 술 맡은 관원이 이제 기억을 하는 겁니다. 잊어먹었다가 내가 그 시위대장의 그 형무소에서 있을 때에 한 어떤 젊은 사람이 꿈을 해석을 하는데 그 꿈이 그 젊은 애가 하는 말대로 그대로 이루어집디다 라고 왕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이 꿈을 풀 사람이 없는데 그럼 그 젊은 사람을 내게로 좀 오게 해라. 자, 이 과정에 있어 가지고 이 이제 왕한테 부름을 받았는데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 요셉이 왕한테 눈에 드느냐, 눈밖에 나느냐, 이것이 이제 갈림길이 된 겁니다. 그래서 왕 앞에 눈밖에 나면은 <laughs> 요셉은 그냥 목이 날아가는 거고, 왕 앞에 눈에 들면은 요셉은 출세를 하는 겁니다. 그런 입장에 놓여 있었어요. 요셉은 꿈을 한번 잘 꾸는 바람에 출세할 수 있는 그 꿈을 꾸었는데 자기 형제들한테 팔려버렸어요. 형제들의 눈에 눈밖에 나버렸어요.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서 일을 하면서 거기에서도 이놈의 여자가 누명을 씌워갖고 감옥소에 들어가도록 만들어버려요. 또 감옥소에 들어갔는데 또 한 왕의 술 맡은 사람을 꿈풀이를 해줬더니 이 사람마저도 자기를 잊어버리고 깜깜무소식이에요. 이때가 나이가 몇 살쯤 되었는가 하면은 이 요셉이 꿈을 꿀 때에 17살에 꿈을 꾸었어요. 17살에 꿈을 꾸었으니까 그 꿈을 꾸고 팔려버렸잖아요. 자기 형제들한테. 그러니까 17살에 팔린 거예요. 그래가 팔려가지고 애굽의 12대장 집에 있다가 그때 나이가 한 몇 살쯤 되었을까?
요셉이 30살에 왕 앞에 섰으니까 그 왕 앞에 설 때가 그 시위대장에 있는 그 형무소에 들어갔는지가 술맡은 그 관원한테 그 꿈을 해석해 준 지가 2년이 지났다 그랬으니까 30년에서 2년을 빼면 28살. 28살에 그 형무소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17살 때부터 28살까지, 그러니까 27살까지 그 시위대장의 집에 있었지요. 그러니까 근 10년 동안 시위대장 집에 종노릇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종으로 팔렸잖아요. 종으로 팔렸는데 참 어떻게 그나마 이 종도 종이지만은 그 종 중에 참 파워가 있는 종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요셉은 노예로 있다가 그 다음에 종으로 팔려서 이제 형무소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형무소에서 있다가 이제 왕 앞에까지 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꿈을 잘 푼다고 소문이 났는데 그 꿈을 푸는 것은 무엇으로 풀어야 됩니까? 그 요셉이 꿈을 푼다는 것은 지금으로 치면 바로 뭔가 막 성경을 해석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옛날에 요셉이 여기 꿈을 풀 그 당시에는 성경이 없었잖아요. 어떻게 해서 성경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는가 하면은 모세오경, 뭐 창세기, 출애굽기, 뭐 레위기, 신명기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이 오경이 누구에 의해 쓰여졌는가 하면 모세에 의해 쓰여졌습니다. 모세는 언제 태어난 사람인가 하면은 이 요셉이 죽고 난 뒤에 400년 있다가 모세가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없지요. 그러니까 꿈에 나타났지요. 이 꿈에 나타난 그것이 바로 뭔가 하면 성령님이에요. 고린도전서 2장 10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이게 성령이잖아요. 이 요셉이 이 꿈을 풀었다 하는 것은 바로 뭔가 하나님이 이 바로 왕에게 꿈을 꾸게 한 그것을 요셉은 푼다는 것이 바로 뭔가 하면 하나님의 입장, 하나님의 사정, 하나님의 그 내용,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 요셉이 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으로 생각하면은 바로 뭔가 막 성령으로 풀어야 돼요. 성령으로 풀지 않고는 도저히 풀리지 않는 문제입니다. 11절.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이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그 뜻으로 풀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이 애굽에 있는 사람들, 점성술사라든가 꿈을 해몽하는 해몽사라든가 그 사람들도 못 풀어요. 성령을 아니하고는 못 푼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셉을 불렀습니다. 불러서 하는 말이 내가 듣고자 하니까 니는 꿈을 잘 푼다 그러더라. 그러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봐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 하는 말이 내가 꿈을 푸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알기 쉽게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말은 요셉이 하고 그 요셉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계신 겁니다. 성령님이 계셨던 것입니다. 성령이 알게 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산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에 한번 보세요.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 요셉은 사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이잖아요. 요셉이 꿈을 꾼 것을 자기 형제들에게 이야기했을 때에 그 자기가 자랑하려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그 믿음 안에서 사는 그 삶을 생각해서 꿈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꿈을 꾸었다고 또 이야기도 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형제들이 우리 형제들이 다 니한테 절을 하겠느냐? 야곱도 하는 말이 이 아비가 니한테 절을 하겠느냐? 라는 그런 이야기까지도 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셉을 죽이자 해서 요셉을 팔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종으로 팔리고 결국은 바로 왕 앞에까지 갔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이 요셉은 그 마음은 놓치지 않고 있었습니다. 놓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왕 앞에 갈 때에 하는 말이 내가 그 꿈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해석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 그렇게 한 것입니다. 창세기 41장 16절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에게 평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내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 내 속에 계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라고 대놓고 바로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바로 왕으로 있는 이 애굽은 이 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신들이 많은 그 제사장들도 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없었던 것입니다. 함부로 해석한다고 나왔다가 해석이 잘못되었다, 엉터리다 하는 그 판단이 들었을 때는 그 왕은 그 사람을 죽입니다. 그렇게 죽는 사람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자신 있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 요셉은 자신 있게 하는 바로 왕에 나타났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꿈 이야기를 쭉 했습니다.
그 꿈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을 대비하기 위해서 왕은 그 각 곳곳에 그 양식을 저장할 수 있는 곳을 정하시고 거기에 각 부분에 책임자를 두어가지고 왕은 그렇게 7년 동안을 그 곡식을 사들이고 그 곡식을 모아놔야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면 이 요셉이 왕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면 왕이 어떻게 생각하기에 달린 겁니다. 왕이 있다가 내가 꿈 이야기를 하라 그랬지, 네가 아직 정치적인 이야기까지 네가 다 하냐? 네가 그 내한테 가르쳐 주려 그러냐? 이렇게 바로 왕이 마음을 먹어버리면은 요셉은 그 길로 모가지가 날아갑니다. 내가 꿈 이야기 하라 그랬지. 꿈 이야기 이랬다 저랬다 그 이야기 하라 그랬지. 네가 나라의 정치 그것까지 네가 지금 손을 대고 있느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로가 생각을 조금만 잘못해버리면은 그 요셉은 목이 날아가 버려요. 그렇게 위험한 위치에 있는 겁니다. 이 요셉은 자기의 그 위험을 무릅쓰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왕이 이 요셉에게 다 넘겨준 겁니다. 다 넘겨주고 이제 총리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바로의 왕은 어떤 생각이 들었었는가 하면은 이 요셉은 히브리 사람은 아니다. 이제 애굽의 사람으로 생각을 하겠다라는 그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로 왕은 요셉을 총리로 올렸던 겁니다. 자, 한번 보세요. 창세기 41장 이렇게 씁니다. 37절. 바로와 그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이 감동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요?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내 백성이 다 내 명을 복종하리니 나는 너보다 높음이 보좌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로 애굽 온 땅을 총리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을 반지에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며 무리가 그 앞에서 소리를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로 애굽 전국을 총리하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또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자, 바로가 어떻게 했어요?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고 이름을 바꾸었지요. 이 이름은 애굽의 이름입니다. 애굽의 이름으로 바꾸어서 니는 애굽 사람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한 겁니다. 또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자, 온 제사장, 온이라고 하는 건 뭔가 하면 그 당시에 그 수도 카이로입니다. 그래서 카이로에 있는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을 또 아스낫에게 준 것이에요. 이게 뭔가 하면 니는 그 히브리 사람이 아니고 이집트 사람이야. 애굽의 사람이야. 그렇게 이 바로가 인정을 했다는 겁니다. 세상 천지 총리를 누가 다른 나라 사람을 총리로 할 사람 누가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 대통령이 있는데 거기에 국무총리를 미국 사람을 데려다 놓고 국무총리 시킵니까? 일본 사람 데려다 놓고 국무총리 시킵니까? 절대 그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바로는 그 큰 애굽 왕, 그 큰 나라의 큰 땅에 애굽 왕을 요셉을 총리로 시켰습니다. 그것은 뭐냐? 이름까지 바꿨어요. 니는 히브리 사람이 아니고 애굽 사람이다. 이렇게 바꿔가지고 총리로 시킨 겁니다. 그러면은 얼마나 이 바로에게 참 눈에 들었느냐 이 뜻이에요. 그래서 요셉은 이제 온 나라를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이스라엘에 있는 자기 형제들, 이스라엘에 있는 자기 부모들까지 이제는 이 요셉의 위치를 알게 될 것입니다. 물론 지금 이때부터는 이제 총리로 행세를 하지만은 자기 아버지나 자기 형제들에게는 일체 밝히지를 않아지요. 그래서 나중에는 자기 형제들에게 이야기한 것을 하나님이 나를 먼저 애굽으로 보내셨다. 형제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나를 애굽으로 보내셨다. 즉 예수님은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보내셨고 이 세상에서 많은 제사장이 모여서 예수를 죽였다. 요셉은 나중에 형제들이 나를 파는 것이 아니라 그 형제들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서 이 세상을 구원하게 했다. 그것이 뭐냐? 즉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와서 자기 형제들이 나를 죽여서 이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게 했다. 예수님은 그러한 말씀을 하시고 돌아가신 겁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요셉도 다 이루었다라고. 그 요셉은 예수님과 같은 똑같은 그런 일들을 하신 것입니다.